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극 3편을 하겠습니다. 일단 등장인물은 똑같이 양이와
양순이입니다.
자, 이제 연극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오늘 아무것도 안 넘어가고 배가 아파서 그런지.
괜찮아?
괜찮아. 걱정해줘서 고마워. 너 많이 먹어.
고마워. 그럼 많이 먹으라고?
아, 많이 먹어.
알았어. 아, 근데 너 왜 밥 이만큼밖에 안 받아와? 난 이따만큼 받아왔는데 내 키보다 더만큼. 봐봐, 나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다. 나 보볼래? 자, 나 이만큼 있잖아. 한 숟가락에 다 떠서. 아, 아우. 냠냠냠냠.
못 보겠다.
맛있다. 그거 알아? 나 하나만 더 봐줄 수 있어?
뭐?
봐봐. 나 바나나 내 얼굴보다 더 긴 거를 한 입에 먹을 수 있다. 봐봐.
괜찮아?
아우. 꿀꺽.
목이 걸렸니? 어떡해. 하나, 둘, 셋,
바나나가 붕. 이상하게 양순이 얼굴에다 탁 꽂혔다고 한다.
아, 더러워.
<laughs> 미안. 다시 괜찮아졌네.
난 자야겠다.
그럼 안녕.
안녕.
안녕.